이번 시간에는 짱수학 미적분의 6단원 삼각함수 극한에서 32번 문제하고 34번 문제하고 두 개 풀자. 종이 한 장에. 간단간단해 푸니까네 두 문제를 처리할 수가 있겠다. 자, 32번 극한 문제다, 그제? 극한 문제인데 제로분의 제로 되지, 그제? 제로분의 제로 로피탈 쓰자 바로. 그래서 종이가 간단하게 줄어드는 기라. 로피탈 쓰니까 2x 되고 코사인 x 되고 바로 답 떨어졌지. 그냥 이거를 갖다 막 또 공식을 쓰자 이런 짓 하지 말고 이제부터 로피탈 쓰자. 답이 중요하다 이거 아마. 이거 풀이 과정도 이거 로피탈이 이게 틀린 말이 아니고 인정하는 어마어마한 진리인데 너무 어렵다 보이. 고등학교에서 빠졌는데 이 빠지가 될 일이 아니라 학문이 뭐 이래서 빠지고 저래서 빠지가 될 일이 아니라 그냥 뭐 이상한 제도가 그래 돼갖고 빠졌는데 우리 댕기 때는 배웠거든. 그리고 내가 교사하면서도 상당 기간 동안 로피탈 강의를 해줬거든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수학책이 어렵다 해갖고 어려운 거 빼뿌고 이래 빼뿌고 기하 빼뿌고 대수 빼뿌고 다 빼뿌고 나니까 세 번만 남아있는데 그 결국은 그 세 번도 아들은 다 어려워하는 기라. 그게 마찬가지라. 예? 그러니까 맨날 보리밥 먹는 사람들한테 살밥 주면 어 좋다 하다 나중에는 그 살밥도 뭐 A살, B살, C살 이래갖고 또 좋니 나쁘니 나오고 그 A살만 줘도 그 A살 중에서 또 A 다시 A 다시 뭐 이런 식으로 그 끝없이 바뀌는 거라. 쉬운 문제를 일부러 자꾸 할 필요가 없는데 국가에서는 그거는 좀 나는 마음에 안 들더라. 34번 문제. Fx가 이래 두 가지로 주었다. X가 제로일 때는 이렇고, 제로일 때는 이렇고, 제로일 때는 또 이거는 뭐 둘 중에 한 개를 틀렸다. 제로에서 연속이다. 하나는 제로가 아닐 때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다. 그죠? 틀림없이 내 인쇄를 잘못된 것 같다. 34번 문제를 한 번 더 감출해 갖고 보도록 할게. 그렇지. 위에는 제로가 아닐 때, 제로가 아닐 때 함수가 사는 기고, 제로일 때는 함수 값이 나오는 기고. 그렇지. 척 보면 문제 안 되는 기라. 그래. 척 보면. 제로에서 연속이다. 제로에서의 값과 극한값이 같아져야 돼. 그러니까 극한값이야. 극한값. 극한값. X 제로로 가는 극한값에서 나오는 이거는 분모 제로 되고 분자 돼야 되니까 로피탈을 쓰든지 뭐 공식을 쓰든지 어찌든지 해가지고 그 값이 B가 되어야 연속이다. 이 연속함수의 정의거든. 그러니까 왼쪽으로는 이제 로피탈 썼네. 딱 보니까 그죠? 로피탈 딱 써갖고 계산해 주니까 3 나오고 위에 간단하게 나오지. X 제로 잡으면 1이고 제로 잡으면 2고 3, 마이너스 3분의 1. 요놈이 B가 되어 줘야 되는 기라. 그럼 여기 끝났다 이거. B 찾았고 A는 어디서 찾았노? 분모가 제로이므로 분자도 제로이어야 한다. 그래서 1, 0, a가 제로이어야 한다. A가 1. 그죠? 간단하지? 이해가 되면은 다시 깨끗하게 한 번 더 적도록 해라. 다시. 이해가 되는 순간에. 됐나? 예.